왜 다른 사람에게 속는 과보가 있을까요? 과거생에서 불법을 만나지 못해 많은 중생을 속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다른 사람이 나를 속이는 것은 원한의 상호 보응입니다. 그가 나를 속여도 나는 그를 속이지 않습니다. 그가 나를 비방해도 나는 그를 칭찬합니다. 그렇게 하면 원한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수행자와 학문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적을 친구로 바꾸고 원한을 친근함으로 바꾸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과 대립해서는 안 됩니다. 전공노화상.